농부클라쓰! 안녕하세요. 농부클라쓰TV의 최PD입니다. 자, 오늘은 감귤나무 생육 상태를 관찰하기 위해서 화분에 감귤나무를 식재해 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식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감귤나무 식재에 필요한 재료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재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화분입니다. 나무를 담는 곳이죠. 저는 이 다이소에 갔는데 이 크기가 큰 화분이 없어가지고 이 휴지통을 구매를 했어요. 휴지통을 구매를 해서 제가 드릴로 이렇게 배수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괜찮죠? 가격도 2,000원이라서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다이소에 큰 화분이 없으면 이렇게 휴지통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 구매하셔서 드릴로 이렇게 배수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건 화분 바닥 망사입니다. 자, 흙이 유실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배수 역할도 해준답니다. 자, 옆에 세 번째로 보여드릴 건 마사토입니다. 자, 저는 중립으로 샀고요. 배수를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마사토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네 번째로 보여드릴 건 화분 받침대입니다. 다이소에서 이렇게 받침대만 따로 팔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구매한 그 휴지통에 이 받침대가 딱 맞아서 이 받침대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비닐을 뜯어서 위에 화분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세트인 것처럼 딱 들어맞습니다. 다이소에 이렇게 화분 받침대만도 따로 파니깐요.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받이도 있고요. 네, 아주 좋습니다. 나무 식재할 때 꼭 필요한 흙. 저는 화원에 가서 정원 혼합토라고 쓰여진 이 흙을 구매를 했고요. 이 흙을 구매하려고 구매를 한 게 아니라 화원에 이 흙 하나만 팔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정원 혼합토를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16,000원 줬고요. 제주도기 때문에 상토나 이런 것들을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양이 많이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이 50리터를 구매를 했고요. 적은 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다이소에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혼합토가 비싼 이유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상토 같은 경우는 코코피트, 피트머스, 펄라이트, 그리고 한 0.4% 정도의 비료 성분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 혼합토 같은 경우는 기본 성분 외에 마사토나 부엽토, 제오라이트, 그리고 미생물, 규조토, 부숙 유기질 비료 이런 것들이 더 추가되어서 나무를 식재할 때 나무한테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양분이 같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비싼 거고요. 더 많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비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굳이 꼭 이 혼합토를 구매해서 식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기본 상토를 추천드립니다. 자, 가장 중요한 감귤나무입니다. 자, 이 나무는 같이 학교 다니는 형님께서 감귤 생육 상태를 관찰해 보라고 이렇게 저한테 5주 정도 나눔을 해주셨고요. 품종은 궁천조생이라는 품종입니다. 자, 조생, 중생, 만생 이렇게 있는데요. 귤나무가 조금 더 빨리 수확을 빨리 할 수 있는 게 조생, 그리고 그 다음 게 중생, 그 다음이 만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새 눈이 틀려고, 이렇게 새 눈이 다 이렇게 맺혀져 있습니다. 곧 발아가 될 것 같고요. 이거를 빨리 식재를 해서 제가 한번 이 생육 상태를 관찰을 하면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식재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화분을 준비해 줍니다. 자, 준비한 화분에 흙이 유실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배수망을 깔아줍니다. 배수가 원활히 되기 위해서 마사토 중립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상토나 분갈이 흙을 3분의 2 정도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감귤나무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긴 뿌리들, 이런 뿌리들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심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이지만 직근이나 측근 같은 굵은 뿌리들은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양분이나 수분을 흡수하는 뿌리는 실처럼 얇은 세근이랍니다. 이 세근을 발달시켜야지 양수분이 원활하게 공급되어 나무가 잘 성장할 수 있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 접목 부위거든요. 접목이 된 부위인데 여기 위로 흙을 덮어버리면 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감귤나무에서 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걸 자근이라고 그러는데요. 자근이 발생하면 수세가 강해져서 생식생장보다 영양생장을 하려는 성질 때문에 반드시 접목 부위를 노출시켜서 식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접목 부위까지 묻어버리게 되면 대목인 탱자가 죽게 되어서 접붙인 의미가 사라지니까 반드시 접목 부위를 노출시켜 식재를 하셔야 됩니다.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잎, 줄기, 뿌리 등의 영양기관에서 생장하는 걸 영양생장이라 그러고요. 쉽게 설명을 드려 자기 몸집을 불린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꽃, 과실, 종자 등의 생식기관에서 생장하는 걸 생식생장이라고 그런답니다. 쉽게 설명을 드려 저희가 귤을 먹기 위해서는 화아 분화가 일어나고 꽃을 피워야 되니 나무가 때가 되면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감귤나무 접목의 중요성을 아시겠죠? 자, 나무 식재는 이제 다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물 주는 작업만 남았습니다. 자, 이 첫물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첫물을 주는 이유는 이 나무를 식재를 할 때 이 뿌리 사이사이에 이 흙들이 다 들어가지 않아서 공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공간이 생기게 되면 이 나무가 생육하는 데 있어서 물도 흡수를 못할 뿐더러 뿌리도 잘 활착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그 공간을 물로써 다짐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물로써 다짐을 하게 되면 공간이 흙으로 다 메꿔지고 그 메꿔진 그 공간 사이사이에 소공극과 대공극이 생긴답니다. 자, 이 물을 주게 되면 이 나무가 이 모든 물을 다 먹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웬만한 물들은 다 아래쪽으로 유실이 되죠. 아래쪽으로 다 흘러가는데 약간 물을 줘가지고 제가 공극을 만들어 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대공극은 통기성이나 배수성 이런 게 좋아지게 만드는 부분이고, 소공극 같은 경우는 이제 모세관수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 유효수분이라고도 이렇게 하는 이 모세관수는 토양 입자와 입자 사이에 작은 공극, 그러니까 작은, 아주 작은, 우리 눈에 보일까 말까 하는 아주 작은 그런 구멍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 모세관에 이 물이 채워지게 되는데요. 이 가운데 표면 장력이나 중력에 견뎌서, 그러니까 나머지 물들은 다 빠진다는 거죠. 나머지 물들은 다 빠지고 그 아주 작은 모세관수에 남아있는 물들, 그 물을 이 나무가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이 물다짐 해주는 게 이 모세관수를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물다짐을 해주는 거고요. 소공극은 아주 작은 구멍, 그러니까 그 구멍에 있는 소공극, 그거는 모세관수, 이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물이다. 그리고 이 펄라이트나 마사토나 질석이나 이런 조금 큰 입자들 때문에 생기는 이런 대공극 같은 경우는 통기성이나 배수성을 좋게 해줘서 바람이 잘 통해서 병충해나 뿌리 썩음이나 이런 걸 막게 해주고, 또 물이 잘 빠져서 밑에 있는 뿌리 썩음이나 이런 것들을 또 원활하게 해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물은 아래까지 물이 흘러나오도록 아주 듬뿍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무 뿌리와 흙 사이에 있는 그런 공간들이 메워지면서 소공극과 대공극이 생기는 거랍니다. 물다짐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한번 듬뿍 주시고요. 물이 다 빠지고 나면 다시 한번 더 듬뿍 주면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물 주기는 끝났고요. 이제 물이 다 배수가 되고 나면 집으로 옮겨서 양지 바른 곳에 잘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주고 난 뒤에 이 물다짐이 되면 흙이 부풀어 있던 이 흙들이 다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뿌리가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뿌리가 이렇게 노출이 된다면 여기 위에 흙을 조금 더 덮어주시면 되세요. 이 부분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고요. 뿌리가 공기 중에 노출이 되게 되면 그 뿌리는 말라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물다짐을 하고 난 이후에 혹시나 이 흙이 너무 많이 내려가서 뿌리가 노출이 된다면 반드시 여기 위에 흙을 메움 작업을 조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감귤나무를 식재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감귤나무의 생육 과정을 제가 변화가 생길 때마다 촬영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PD였습니다. 농부클라쓰! 안녕!